<laughs>
와타시 탱커!
멋있어, 멋있어.
아, 이따이!
아이, 아이 아프지도 않고.
응?
이게 뭐야?
몰라. 이게 뭐야?
이런 기믹이 있었어?
절로 제가 흉 날아가.
뭐임 이거? 머리에 뭐 떴는데?
오영.
근들갑 개웃기네.
<laughs>
탱들갑, 탱들갑.
헐, 나 가면지대 안 쓰고 있었어. 쏘리.
에이.
헤이.
지혜 또 잡아, 지혜
<laughs>
지혜야, 지혜.
또 잡아.
지혜야, 지혜 이리 와.
진이 지혜.
지혜, 까먹어.
얘네 사망, 얘네 사망!
아!
예나 사망, 예나 사망.
<laughs>
<laughs>
철벽방어, 철벽방어, 피해 칼날, 어두운 감정.
왜 이렇게 많이 켜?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켜?
산송장!
<laughs> 닥쳐.
나 순간 예나가 "닥쳐."라고 한 줄 알고 깜짝 놀랐네.
한송장 왜 킨 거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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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놀랐네.
<laughs> 이거 얼굴 가까이 오는 거 아니?
아, 씨발.
아. 맞아. 뭐임 이거?
아. 갑자기
안녕하세요.
<laughs>
아, 씨발.
<laughs> 아, 존나 짜쳐. 뭐야? 이딴 기믹이 다 있어.
연출 좆되네.
아니야, 옛날에는 이 연출 되게 멋있었어.
할머니, 벌써 50년 전 얘기예요.
할머니.
<laughs>
벌써 50년이 지났군요.
이 뭐야 이거 물불 뭐야?
이거
어머.
너무 날디야.
아니 날디 개웃기네.
불이면은 빨간데 얼음이면 하얀 데로 가세요.
아, 띠를 못 찾아가!
저렇게 계속 맞아도 아픈데 아무것도 안 켜.
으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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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띠.
으아!
날디야, 생존기를 할까?
어? 생존기 다 꿀 들고 있었어.
생존기 아까 다 켰어.
철벽방어, 피해 칼날, 어두운 감정.
그나꼈어.
아이, 지랄.
알았어.
쟤 아까 다 썼어.
생존기 다 켜서 못 없어.
아니.
개패급이야.
페그 뭐예요?
으아! 어?
<laughs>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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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예나야, 잘 가.
잘 가.
예나야 설마.
<laughs>
치유의 왈츠. 이거 맞아볼 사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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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상비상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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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맞아볼 사람. 아, 별로 안 아프네.
안
아, 씨발. 아, 나 춤췄는데,
<laughs> 아래.
한 번, 한 번.
스마라.
못 죽였어.
<laughs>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까만, 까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송찬 사망, 송찬 사망.
주님의 사랑. Good.
주르반 어렵네.
이지.
아, 나 생존기 타이밍을 정말 단 하나도 모르겠네 그냥.
아니, 날디야.
아무리
근데 생존기 타이밍도 보고 그냥 한 판에 다 켰잖아.
<laughs>
<laughs>
<laughs> 그러니까 비명 지르면서 거리 지키는 거 너무.
어깨 뭐. 거리 유지 맡겨.
생존기 켜놓고 산송장 왜 켜는데?
거리 유지 맡겨.
아니 산송장 끝나갈 때쯤 써 그랬더니 갑자기 철벽방어 어두운 감정.
<laughs> 그니까.
산송장 이러면서 다 켰어.
<laughs>
날디야. 응? 자, 선물이다. 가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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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미친 거 아니야?
아이고.
고 날디, 고 날디.
고, 고, 고 날리.
고 날디.
호날디가 뭐야?
아, 고 날디.
아, 고 날디요.
아.
아.
어, 이 노래 뭐지? 멋있다. 아니, 지금 알로항이가 부르는 거.
제니.
아, 제니.
알로하 님이 뭘.
<laughs> 아니, 희양아 뒤에 그 땅까지 붙일 필요가 있어?
블랙핑크?
제니. <laughs>
<laughs> 모를 수도 있지.
혜영아, 무서워. 제니를 몰라?
제니를 몰라?
땀.
제니?
제니.
블랙핑크 제니 말하는 거야?
아니 노래 누가 불렀더라? 휘양 제니 땀땀.
그러니까 저 땀이 존나 웃기다니까.
제니, 이걸 몰라? 우락기?
어?
덜덜.
락키가 제니를 모른다고?
아이 아이 예나야.
아니야, 너 진짜 뭐야?
너 우리랑 대화하고 있는 거
어, 야,
대화하고
맞아?
옛나야.
노래 얘기지?
있지?
아 이런 소리를 왜 말하고 있어?
아. 아, 나 어디가?
아싸, 아싸, 날디야, 안
어디냐고.
어, 날지야.
다이잖아.
어디냐고.
알았어.
찌리찌리 짜라짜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귀를 못해요.
뭘 끼리끼리 까락까락.
찌리찌리 짜라짜라요. 와 날디야.
어, 야야야야야, 산송장 켜봐.
반성 뜯겼다.
너 실제 부활이야.
<laughs> 어머, 아니 웃음소리가 왜 저래?
그니까.
제 끼리끼리 까락까락 했어.
왜 왈?
<laughs> 아니 근데 끼리끼리 까락까락가 뭔지.
아 찌리찌리 짜라짜라라고요.
어? 뭔 소리야 방금.
찌리찌리 짜라짜라 몰라요?
침팬지 있었어. 찌리찌리 짜라짜라?
얘들아. 어.
찌삐찌삐 짜빠짜빠 루비 루비 라바 라바 바비
아 그거 아니라고.
아니, 그거
아이 정말.
로비 로비 로비.
말고.
아 시끄러.
아 이거 아니야?
아 시끄러. <laughs>
그거 아니야? 그 빵상 아줌마? 끼리끼리 빠라빠라?
아니야. 얘들아 던질까 말까 몰라?
빵? <laughs> 아 그래서 찌리찌리 짜라짜라가 못해.
도지?
거기 나와. 얘들아 너희들 밈 몰라?
아니 뭔
찌삐찌삐 짜빠짜빠 루비 루비 라바 라바
소리야 씨발.
아니 너네 밈 공부 안 했냐고 그 시절에.
바비 로비 로비 로비.
너 던질까 말까 아 얘들아 너희 던질까 말까 챌린지 안 했어?
둘이 뽀뽀 아니, 멀어지는구나.
뭔 챌린지?
던질까 말까
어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건축학 챌린지?
아니 던질
뭔 소리 하는 거야?
시끄러.
뭐라는 거야?
시끄러.
어?
어 던질까 말까
아니 누가 비명 질러.
던질까 말까를 몰라?
아, 던질까 말까.
<laughs> 아
POA 왈.
아니, 아니, 그렇게 안 들렸어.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이게 왜 찌삐찌삐 아니 찌리찌리 짜라.
아니 이거 찌리찌리 짜라짜라라고요.
야, 그게 왜 던질까 말까냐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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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가 왜 찌리찌리 짜라짜라야?
야 얘들아. 너네 너네 홀드들
아니, 바다가 숨 쉬어.
이거 가사에 나온다고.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아니, 나는 제법 그게
말까 던던던던던 반짝반짝
이게? 던져 던져 찌리찌리 짜라짜라 이렇게
나중에
찡찡 짜라 찌리찌리
된다고?
찌리찌리 짜라짜라.
짜라짜라 번쩍 찡 짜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laughs> 아니 노래가 그따구라고?
아니 그래 가지고 너희 찌리찌리 1 시간 몰라? 막 그래 사람들이 찌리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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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1 시간 듣는 것도 있었는데.
어? 아니 사람들이 그랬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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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아, 그 빵상 아줌마를 모르?
아이 빵상 아줌마 아이 할머니 너무 너무 옛날이잖아요.
아니, 그 끼리끼리 그런 거 몰라?
<laughs> 너무 옛날이잖아요, 할머니. 50 년째 얘기하고 있다고요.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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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화질 봐.
야 잠깐만. 화질 봐.
80년 전이야.
<laughs> 진짜, 야, 진짜 80년 전인데?
<laughs>
<laughs> 아, 끼야, 뭘 보고 산 거야?
아니, 저게 뭐야? 나 처음 봐.
아, 파상풍 걸릴 것 같았어. 빨리.
<laughs> 진짜 야 17년 전 씨발.
17년 전이면 유치원 다녔어.
아니, 봐봐, 내가 화공을 해줄게. 들어봐봐.
자기야 나 이거 영상은 처음 봐.
아, 그래?
이거 제대로 보는 건.
아, 저 기빨려. 아, 누워있을래.